아. 짜증내지 말고. <laughs>
맞다가 오늘 가는 타고 가는 배는 펜스 다 쓰시면
그 통과에 면세점 옆에.
배 탔으니까 한번 찍어야지.
면세점이라는.
아니 근데 넘어지겠어. 아니.
어, 나왔다, 나왔어. 자,
대마도는 너무 인프라가 약해요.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와줘야 다음 팀이 또 들어가요. 그러니까 다른 팀은 지금 밖에서 기다려야 돼요. 돌면서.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는 걸 여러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1박 2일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이즈하라입니다. 이 대마도의 중심이고요. 대마도 인구는 27,000입니다. 27,000. 제가 예전에 15년 전에 대마도 왔을 때 인구가 47,000까지 갔거든요. 인구가 코로나 이후에 확 다 줄어버렸어요. 왜 그러냐면 대마도의 주 산업이 뭐냐면 여기는 관광이 아닙니다. 그걸 아셔야 돼요. 그래서 관광이 아니기 때문에 관광에 주력하지 않아요.
2階の方に上がっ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？
두 명?
여기로 갈까요? 도시락 바닥에
아니 이렇게
마주 여기 앉을게요. 마주 마주.
이번에는 밥이 참 맛있더라.
그러니까 나가겠습니다. 자, 출발. 이자카야 라인이 여기 있고, 그 마루야 호텔 있죠. 아, 마루야 말고 우리
저런 물고기는 아니 없어.
체크인을 하고 거기서 밥을 먹는다 했지? 근데 우리 호텔이랬지?
진짜 70년대 시골 마을 같을 거예요. 그래서 저희가 와서 막 큰 소리를 떠들고 막 이러면 이 사람들은 오히려 좀 불편한 게 훨씬 많아요. 아까 말했듯이 관광으로 하는 게 없어요. 입장권을 받거나 이런 게 없어요. 숙박이나 뭐 식당 말고는. 그래서 좀 조용하게, 여기는 아주 조용한 마을인데 예전에 그 흔적이 남아있는 곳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안으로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
돌담이 있구나.
이 돌담 안에 있는 이 집이 실제로 살았던 생가인데 누가 살았냐면 이 사람이 살았다. 선생님 마지막이시죠? 일본을 설명 간단하게 하고 좀 시간 드릴 테니까 여기는 저희가 본당은 가지를 못합니다. 제가 그 얘기는 나중에 차 안에서 좀 해드릴게요. 좀 문제가 있었어요. 뉴스까지 나왔거든요. 대마도의 신관이랑 우리랑 한국 사람 싸워가지고. 근데 너무 심하게 싸워. 너무 심하게 이겨버렸어요. 우리가. 우리 가면 우리 안 지잖아. 한국 사람들 알죠? 우리 심하게 이겼거든요. 그래서 그 이후에 모든
이거네 문이야. 이리 와봐. 어, 뚫렸어.
소리가 살아있다는 거잖아.
그러지. 이게 1200년?
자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디? 이게 커피야?
응.
다 같은 거야? 이거?
뭐해?
컵이 예뻐서.
아직 안 나왔어?
말고.
아, 맛있네. 응? 먹어봐. 맛있지?
아프지? 아, 그렇네. 아프면 안 되는데.
야, 진짜 특이하다.
불은 어떻게 켜지? 싱크대네.
생각보다 좋은데? 하도 안 좋다고 얘기해가지고.
넓다, 야.
생각보다 그 마음에 들어.
응.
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모텔 같아. 아니, 샤워는 할 수 있어, 뭐냐. 우리도 소주 한잔 해야지. 좋은 방법이네요.
빌려드릴게요.
네.
우리 한 잔씩 나눠 먹어요.
진짜.
그리고
좋아요, 좋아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물이야, 지금 안 물이.
왜 맛있지? 추운데? 응? 여기다. 감기약.
목이 아파요.
咳だけですか？
기침뿐입니다.
아니, 아, 기침 아니고 목이 아파요.
総合の風邪薬でいいですか？
종합 감기약으로 괜찮아요.
아, 네네네네.
この辺。
네.
박스만 다른 거야?
이거?
어.
아니, 28 정리구.
멸치볶음이야? 안녕하세요.
네, 아예.
네.
네. 늦은 줄 알고 우리도.
아. 고맙습니다.
이거를 낫또에 이거를 뿌려 먹어요?
네. 진짜 너 다 먹었어?
기타카츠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제2의 이제 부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지하라에서 오늘 이렇게 올라가면서 제일 처음 가는 코스가 만강교를 먼저 갈 거거든요. 만강교.
이거 일부러 이거를 파다라는 거 아니야?
요 안에 숨어 있었다는 거 아니야?
그러네. 끊었네. 끊은 티가 나네, 보면. <laughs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가보냐. 어? 저 집도 이쁘잖아.
이거 약간 뭔가
아따, 멋있다.
요새가 사진 찍는 게 아니었구나.
총 5개예요. 딱 사이에 있잖아요.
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.
들숨날숨하면서 들숨날숨하면서 그렇게 좋은 공기 쐬시면서 한번 걸어보는 코스가 되겠습니다.
전에 우리 어디 갔을 때 딴 팀 막 따라갔잖아.
<laughs> 아, 공기 좋다. 아, 진짜 공기 좋네.
자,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세 번째 징검다리 올라오는 겁니다.
또 볼 게 없으니까 이런 걸 보러 오는구나, 그치?
야, 대마도 부동산에 다 있어. 이거는 뭐야? 담배도 여기 자판기에서 파네. 어? 아따.
감사합니다.
와따, 장난 아니네.
맛있겠지?
이거 먹고 배가 부를까 뭐냐?
같은데. 응. 그러니까 여행 다니면
우리 아들은 저 남의 집 따라서 나갔어.
보인다. 보이잖아. 저기 보이잖아.
보이는데 약하게 보여.
저렇게 갖고?
저게 어디야?
저기가 저기 부산이래.
부산이다. 우와.
우와.
이렇게 가까웠었나? 겁나 신기하다.
그러게, 신기하네.
나오나 빨리 여기 와봐. 돈 넣어야 돼? 수민아 나오나 일로 빨리. 잠시만. 빨리 와. 우리나라 같으면 이거 돈 넣게 돼 있어. 빨리 와. 저기.
300엔 아니야?
200원 아니야? 하나.
어, 원.
내가 어떻게 꺼내냐?
경이야! 경이야!
응.
쫀득쫀득하네.
한국 사람들 잘 먹어, 그지? <laughs> 하나씩 다 먹고 하자.
얼마야? 200원?
220원.
이거 넣어야 되네.
응.
이걸로 먹어?
응. 먹어봐.
얘 별맛이야?
아니, 그냥, 아, 거기 있었구나.
먹을 줄은 모르네. 이게 똑같아. 일본
맛있네. 응.
재밌게 찍어봐. 찍어줄게.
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, 아래.
잘하네.
누나 이거 유튜브에 나온다. 너 통편집. 우육이야 이거. 저 나오는 거 좋아해요. 구독!
예쁘게 해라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해라, 빨리. 두 개. 이렇게 해서.
될 수 있는 한 많이 눌러!
이렇게 잘 먹어.
끝까지 먹느라고.
우유가 얼마래요? 250? 250엔?
네네. 아, 700, 아, 200? 아, 200, 250.
250엔인데? 그러면 2,500원.
가이드 이름이 뭐예요? 얘기했나 보다. 이름이 뭐예요?
네.
이거는 그러면 우유 두 개? 네. 아, 저번에 제가 돈을 받았나? 그래요?
자, 우유 하나.
우유 하나? 네, 감사합니다.
아, 우유 맛있다고 해가지고.
너무 맛있어. 밖에서 안 팔거든요. 슈퍼나 편의점 안 팔고 드셔보시고 말씀하세요.
아, 진짜 맛있어요?
그냥 누구 말 맞다는 환불해드립니다. 그래야 돼.
그렇군. 따봐.
까봐? 어디서 이런 거를 사 먹었는데. 맛이 어때?
좀 진하긴 한데, 무슨 먹어본 것 같은데? 그치, 어디서 먹어보는 것도 하지.
옛날 학교 우유 맛 나지 않냐?
그러니까.
옛날 학교에서 급식으로 먹던 우유 맛이 나네.
그 우유는 저렇게 병에 먹어야 맛있어. 응?
이 병 가져갈까?
어디다 쓰려고.
그냥 이쁜 것 같아서.
아, 이거 부항 뜨면 되겠다, 이걸로.
그러니까 얼른 먹고 가져가자 그러면. 아, 160만 원이야.
저희 지금 했다고요.